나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봐봐.
일 렙부터 그냥 마구잡이로 푸시하는 건 하수입니다. 하수. 이래 있다가 이제 쓱 나와가지고, 자, 미니언 이제 오죠. 이제 오는 걸 보고 가는 거야 우리는. 응?
좀 아플 거야.
이러다가 이제 이 렙이 되면서 가버렸!
퍼스트 블러드.
탑 끝.
알겠나? 이 웨이브 선이랩 딜교를 조심해야 해. 신지드가 정복자를 들었다는 건 overfarming을 안 하겠다는 뜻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난 혹시 몰라서 방지하려고 넥서스부터 미니언이랑 같이 나와.
때로 접어두어야 하는
당하면 그냥 기분이 나빠. 일 레벨 굳이 안 싸워주고 블로킹만 하다가 미니언 먹으려고 하면 방해하는 거야.
좀 복잡한 관계가 있달까?
주도권은 원래 신지드가 앞서니까 조심하고 두 번째 라인 올 때 선이랩 딜교만 조심하면 돼. 카밀 신지드 구도는 반반 가면 신지드가 불리해.
손실도 없이 덤비시긴
그래서 어떻게든 개날먹하려고 발악을 하는데 안 당해주면 대부분 알아서 자멸해. 얘 무빙하는 거 봐. 딜교하고 싶어서 온몸으로 옴짝달싹하잖아? 설계 좀 들어갈까?
풀내기 좀 빠져봐.
퍼스트 블러드.
오히려 역설계 당하니까 기분이 어때?
식은 죽 먹기.
빡빡아? 일 킬을 먼저 달성하면 상대하기 정말 편해져. 딜교 방식은 신지드가 미니언의 독을 묻히려고 할 때 꼴밤을 쥐어박아!
인내심이 바로
미, 미, 미안해. 광희는 뽑고 싶은데 좀 먹으면 안 될까?
도덕성은 검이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똥방구나 끼더니 뇌에 가스가 찼나?
독금
광희만 나와도 상대하기 쉬울 거야. 딜교도 굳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상대가 알아서 접근할 거야.
날
상대가 올 때마다 Q를 긁어주고 자꾸 얼짱거리면 로우 킥을 갈겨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하다 보면 상대가 지쳐서 집에 갈 거야. 여기서 킬을 노려볼만 하면 노려도 되고 미니언만 앞서도 이득이야.
넌 세상에 자비 없는 존재군.
킬각 보다가 이분처럼 나락가지 말고. 그리고 또 대머리가 포탑에서 서성이면 조심해야 하는데 음흉하게 노려보다가 갑자기 급발진으로 넘겨버려. 넘기기 전에 이상한 끈적한 액체를 뿌리는데 이때 갈고리 반응만 해도 알아서 점멸을 빼줄 거야. 물론 빡빡이가 저 때는 심리전으로 갈고리 판정을 꿰뚫고 넘기는 방법도 있어서 나처럼 안전하게 넘기는 스킬 빠지면 잡아버려.
생각될 만큼 기준은 없어.
학살 중입니다.
끈끈이를 밟으면 이동 스킬이 잠기고 벽에 착지한 상태에서 움직이면 이상한 모션으로 걸어가다 끝에 발사되는 모습도 볼 수 있어.
잡으러 간
이상 설명할 거 끝나서 여기까지만 말할게.
형태도 기능도 순수함 그 자체 아니겠어? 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인간의 밴댕이 인내심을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니. 이건 그냥 내 직업이지. 어딜 가시나? 건배. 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래는 준비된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특권은 무슨 수를 써서 지켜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렇게 빠뜨렸네? 더 이상 봐줄 수가 없군. 내가 빨라야 된다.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니.
제압되었습니다.
무엇을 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돼. 나는 숨어있어도 어디가 해? 전략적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바이가 문철하자는데 지 엄 있는지 없다는 거에 백만 원 걸어요. 없는 거 확신해요, 저는.